지금 쿠팡에 들어가서 이 제품 한번 써보시면 완전 우리 집 주방이 바뀌었쇼. 첫 번째, 주방에서 랩 사용하다 보면 밀폐력도 약하고 엉겨붙어 불편한 점 진짜 많았는데 이 매직랩은 위에 올려놓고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면 완벽 밀봉이 가능하고 심지어 그릇채도 밀봉시키는데 한층 한층 쌓을 수 있을 정도로 진짜 강력하고 엉겨붙지도 않고 찢기도 너무 쉽네요. 실수로 많이 뽑아도 리와이더로 돌려주면 다시 감을 수도 있고 한국 식기 특화된 20cm 길이감이니 꼭 사용해보세요. 두 번째, 설거지할 때마다 싱크대 밖으로 물 튀어서 매번 청소 두 번 하는 거 저만 이런가요? 이 제품 하나만 싱크대 앞에 세워두면 물 튀는 길 딱 막아주는 우리 집 보디가드인데 착 달라붙는 스마트한 흡착력으로 쓰다 밀리는 스트레스 줄여주고 100% 국내 실리콘이라 물때 생겨도 슥 닦아주거나 열탕 소독하면 되니 정말 위생적이에요. 세 번째, 국물 요리 맛이 항상 2% 아쉬웠는데 알고 보니 레시피보다 뚝배기가 먼저였어요. 이 제품은 한번 달아오르면 열이 진짜 오래가서 밥 다 먹을 때까지 따뜻함이 유지돼서 좋은데 얇은 흉내만 낸 뚝배기가 아니라 묵직함이 느껴지는 진짜 튼튼한 뚝배기라서 믿음이 가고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으니 우리 집 기호에 맞게 사용해보세요. 네 번째, 한 손으로 열리는 텀블러 써보면 다른 건 답답해서 못 돌아가요. 텀블러 사놓고도 무겁고 불편해서 결국 늘 가볍고 편한 이 제품만 챙기게 되더라고요. 이건 버튼 한 번으로 원터치라 손이 자유로운데 187g으로 가벼운 무게감이 딱이고 완전 분리해서 세척되는 구조라 좋은데 식기세척기까지 돌릴 수 있어서 너무 위생적이네요.